과제. 한국 생활 회상하며 소감 발표하기. 듣고 따라하세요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번에 한국어 과정을 수료하게 된 에디라고 합니다. 한국에 온 지 벌써 4년이 됐는데 시간이 정말 쏜살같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여름이었는데 너무 더워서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불안한 마음이 컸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생활을 해보니까 날마다 재미있는 일도 많이 생기고 친절한 한국 사람도 많이 만나서 잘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한국 문화를 몰라 오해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. 한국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밥 먹었냐고 물어보길래 한국 사람들이 모두 저하고 밥을 먹고 싶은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그것이 한국 사람들이 저를 챙겨주는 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한국에서 잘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선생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 밖에 못했던 제가 이제는 한국 사람과 다양한 이야기도 하고 직장도 다닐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